야, 박수. 박수. 어?
밀크
너무. 유나야, 잘 잤어? 어? 잘 잤어?
아니, 안 돼, 안 돼.
밀크 너무.
맛있다.
비가 엄청 많이 와, 근데 지금. 봐봐. 응. 장난 아니야, 지금. 창문 좀 열어보자. 비가 엄청 많이 와. 야, 이거 엄청 많이 내려. 마당에 물 다 고였어.
진짜?
응. 엄청 내려. 유나야. 유나야. 오늘 유나가 어? 참, 어? 귀엽네.
진짜
안녕하세요. 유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해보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해보세요. 응? 응. 안녕하세요. 해보세요. 응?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해보세요. 응? 파파? 파파? 에이!
자, ちょっと足が冷えちゃったね。寒かったね。
피해졌다. 유나 맛있어?
お腹すいたでしょ。
맛있어? 맛있어요? 맛있어? 우리 유나는 아침에 항상 모닝 밀크 마시고 하루를 시작합니다.
うん、
모닝 밀크 먹고 이제 좀 놀다가 또 밥 먹고.
うん。
미호 빵 먹을 거지? 빵 먹을 거지?
먹을 거지.
어, 파리바게.
파리바게
알겠어. 갔다 올게.
조심해서 가.
어, 갔다 올게.
아,落としちゃダメよ。
<laughs> 알겠어.
유나만 하세요.
알겠어, 알겠어.
유나 빠이빠이, 아빠 빠이빠이して。
유나, 아빠 갔다 올게.
유나 아빠 빠이빠이. 유나 아빠 빠이빠이.
파리바게 빵 사올게.
고맙습니다.
유나야.
유나, 유나 아빠.
유나, 아빠 파리바게 빵 사올게. 어? 파리바게 빵 사올게.
유나야.
갔다 올게.
고맙습니다. 유나 갔다 오세요.
<laughs> 갔다 올게.
네.
어? 비가 정말 진짜 엄청나구만, 진짜. 와, 진짜 많이 오네. 미호! 먹자! 사왔어! 정리를 좀 해야겠네. 불닭발, 찌라시, 속옷도 있고. 네, 이렇게 그릇에 옮겨 담았고요. 네, 이거는 토스트, 이거는 소세지 빵, 찹쌀빵, 그렇게 예, 이렇게 있습니다.
맛있다 이거.
카레빵?
응?
카레빵? これ何？
아니야.
ああ、と、
밥살. 응. 밥살빵.
밥살?
응.
うん。
아니, あんこが 들어있어.
うん、お餅も入ってると。
음.
맛있겠네.
음. 음. 맛있다.
맛있어?
음. 음. 어우, 우리 유나, 우리 유나, 우리 유나. 아, 예. 얀다.
<laughs>
맛있게 얀다.
アパ待ってたんだもんね、ユナがね。アパ会いに来たのね。
그치 미오다.
그치よ。
응. 왜? 울지 마. 울지 마, 울지 마. 안녕하세요. 유나지 오늘. 유나지. 퉁퉁이지. 유나, 유나. 유나, 유나.
置いてみる。
이야! 이야! <laughs> 어, 아빠 미안, 아빠 미안해, 아빠 미안해. 아빠 미안해. 아빠 미안해. 야, 으야, 으야. 오, すごい.
わあ、잘하네。
가자. 와.
わあ、잘하네。
와.
胸の中にあるもの、いつか見えなくなるもの。